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물다육농장입니다. 자, 오늘 십일월 아, 칠일 아, 영상이고요. 자, 오늘도 이쁜 다육이들, 자, 목대부터 시작해서 멋진 군생까지 가격 저렴한 아이까지 아, 골고루 쭉 다니면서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자, 오늘 처음 아, 보여드리는 아이는 자, 요거 미울입니다. 자, 미울. 자, 여러분들 굉장히 좋아하는 요 미울이고요. 자, 요거는 사이즈가 조금 큰 아이입니다. 지금 아, 지난번보다 좀 크고요. 자, 삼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 폭으로 나옵니다. 자, 요거는요. 자, 오만 원 드립니다. 자, 오만 원. 자, 요거, 요거 하나만 사셔도 어, 택배비 없이 어, 가는 아, 그런 아이입니다. 자, 오만 원에 아, 요 아이 드리고요. 자, 미울 오만 원에 드립니다. 자, 그리고 가끔 아, 문의 주시는 분이 있습니다. 저희 택배 얼마부터 되냐고요? 택배 관계 없습니다. 택배는 아, 주문 주시면 다 챙겨 드리도록 할게요. 자, 뭐 오천 원 주문하셔도 보내드릴 거고요. 자, 제가 아, 택배는 아, 금액에 관계없이 보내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미울이고요. 자, 요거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자, 요거는 아, 바닐라비스거든요. 바닐라비스. 자, 바닐라비스 그 몇 개 중에도 또 하나 제가 하나 좀, 어, 챙겨서 보내, 저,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멋진 목대로 되어 있고요. 자, 바닐라비스 아주 묵, 묵둥이에요. 오래된 묵둥이. 굉장히 멋지게 생긴 자, 요 묵둥이고요. 자, 요거는 오만 원에 요 아이도 드립니다. 자, 요 바닐라비스도 자, 오만 원에 드리는 아이고요. 자, 좌우를 한번 돌아, 돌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렇게. 자, 아주 풍성해 가지고요. 속에는 또 이렇게 얼굴들이 많이 나오고요. 굉장히 풍성한 아이고요. 자, 폭, 날개 폭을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는요. 자, 요거는 어, 삼십, 한 칠, 팔 센티미터 정도 폭 나올 것 같은데, 날개까지 이렇게. 자, 크기 아주 좋고요. 멋진 바닐라비스는 자, 오만 원 요 아이도 드립니다. 자, 오만 원. 자, 제가 아, 저를 또 믿고 주문하시면 또 다른 아이들, 어, 멋진 아이들 또 챙겨 드릴 수 있으니까 아, 주문 주시면 어, 제가 챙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쁜 아이들 아, 골고루 뭐 있습니다. 많이 있거든요, 아이들요. 자, 바닐라비스는 오만 원 드리고요. 자, 요거는 아, 신디 군생이죠. 자, 신디 군생 얼굴 보시면 둘, 넷, 여섯 개짜리입니다. 자, 이만 사천 원에 요 신디 군생. 자, 한몸 자연 군생이고요. 멋진 아이입니다. 자, 이만 사천 원에 드릴게요. 자, 요 신디 자연 군생은 자, 이만 사천 원에 드립니다. 자, 요거는요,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자, 신디, 아, 오 두짜리, 자, 육 두짜리. 자, 요거는요 이만 사천 원에 아, 드릴게요. 자, 이만 사천 원에 드리고요. 잠깐만 저쪽으로 한번 또 가겠습니다. 자, 요거는 아, 브링크스 블루 어, 철화거든요. 자, 브링크스 블루. 자, 요거는요 철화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엮여 있고요. 쌩얼도 한쪽에 이렇게 멋지게 있습니다. 크기도 좋고요. 자, 브링클스 블루 철화. 자, 요거는요 팔만 원 드립니다. 팔만 원. 자, 요런 거 가지고 계신 분 아마 없을 거예요, 거의. 자, 요거는요 가격대도 그렇지만 아주 어, 많이 뭐 유통이 안 됐을 겁니다. 자, 브링크스 블루 철화는 자, 팔만 원에 드리는 아이고요. 자, 크기는 요거는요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십팔 센티미터. 자, 브링크스 블루 철화. 자, 요거는 한쪽에 이렇게 쌩얼도 이렇게 있어요. 쌩얼이. 자, 브링크스 블루 철화 요거는 아, 팔만 원 드리고요. 자, 요거 알사탕이었죠. 자, 알사탕 목대가 생긴 아이입니다. 자, 알사탕 목대. 자, 이만 사천 원 드리는, 아, 오래된 수형의, 아, 오래된 목대 수형의 아이입니다. 자, 요거는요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 알사탕 목대, 아, 이만 사천 원 드립니다. 자, 알사탕은 이만 사천 원에 드리고요. 자, 요거는, 아, 로치입니다. 자, 로치, 아, 완전 초대품이에요. 자, 요거 로치 완전 대품이고요. 자, 요거는요 사만 원 드립니다. 사만 원. 자, 요거는요 오만 원씩에 판매하는 아이인데, 자, 사만 원 드리고요. 자, 요거는 거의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자, 크기 굉장히 좋고요. 자, 오래된 아이에, 자, 목대가 이렇게 생긴 아이들입니다. 지금 요거는 이제, 어, 이렇게 떨어진 아이들 그 목대 끝에서 다 이렇게 얼굴들이 나오기 때문에, 아, 잘 키우시면 또, 어, 얼굴들이 다 생깁니다. 이런 아이들. 자, 요거는, 아, 로치 사만 원씩에 드릴 거예요. 사만 원입니다. 자, 아주 크기도 좋고요. 아주 멋진, 아, 로치는, 아, 사만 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아, 드로잉이고요. 자, 드로잉. 자, 예쁜 모습을, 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드로잉, 아, 요 오 두짜리. 자, 요거는요 삼만 원 드릴 겁니다. 삼만 원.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밑에 이 아이도 보시면 이제 목대가 이렇게 생겨 가지고요. 목대 생긴 아이들. 자, 이건 드로잉은 삼만 원 드릴게요. 삼만 원입니다. 자, 크기 요거는요, 어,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드로잉 군생입니다. 삼만 원입니다. 자, 이거는, 아, 로즈, 어, 철화고요. 로즈 철화. 자, 이것도 크기 굉장히 좋습니다. 로즈 철화. 자, 칠만 원에 드리는, 자, 로즈 철화는, 자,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자, 로즈, 어, 철화 보여드렸고요.
자, 로조는 어, 그냥 생얼로도 있다 뒤에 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요 로조 철화 보시고요. 뒤에 또 생얼 어, 올려드리겠습니다. 로조 철화는 칠, 칠만 원 드리고요. 자, 이거 나나 후크민이고요. 자, 나나 후크미니도 자, 멋진 군생으로, 자연 군생으로. 자, 요거는 밑에 이제 목대들이 생겨 가지고요. 기둥이 생긴 아이들입니다. 자, 연약한 아이가 아니, 어린 아이가 아니고요. 자, 목대 생긴 그래도 오래된 아이. 자, 이만 원씩에 드리는 나나 후크민입니다. 자, 크기 어, 요거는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 예쁘죠, 이 아이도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두 개 드릴 수 있습니다. 요거는 두 개. 나나 후크미니 이만 원이고요. 자, 이번에는 아, 반대리 보여드릴까요? 자, 반대리 아프리카 식물 요 반대리고요. 자, 반대리는 아, 물만 아, 가끔 주시면 이 아이는 건강하게 아, 잘 클 수 있는 아이고요. 자, 노란 잎이 져서 어, 잎이 노란 잎이 진다든가 그러면 분명히 물이 부족해서 어, 잎이 아, 노란 잎이 생기는 겁니다. 이 아이들. 자, 이거는 어, 어, 거의 연중꽃을 어, 보여주는 아이입니다. 자, 이 꽃대 보시고요. 요 꽃, 요 보시면 다 꽃대예요. 이런 아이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꽃대는 지금 거의 다 맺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요. 굉장히 꽃대가 많네요. 이거는 우측 거는 완전히 꽃대들이 다 있어요. 이렇게. 자, 이거는 이제 지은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금방 또 나올 거고요. 자, 이거는 크기가 좋은 아이입니다. 자, 작은 아이가 아니고요. 자, 사만 원 드릴 겁니다. 자, 폭은 이십오 센티미터 넘겨 됩니다. 자, 사만 원 드리는 자, 반대리. 자, 오래된 아이. 자, 이 아이. 자, 사만 원 드립니다. 사만 원. 자, 반대리 이거 두 개 보여드렸고요. 자, 사만 원짜리 여유분이 좀 있습니다. 이 아이도요. 자, 그리고 요거는 아, 루비 아, 립스고요. 자, 루비 립스. 자, 예쁘게 생겼습니다. 루비 립스. 자, 루비 립스도 일단 오 두짜리 보여드리고 밑에 보시면 이런 목대들 생겨 있는 아이입니다. 자, 잎장 보시고요. 이렇게. 자, 빨갛게 아, 라인을 그리면서 물이 예쁘게 드는 아, 루비 립스입니다. 다육이들은 자 보면 끝이 없어요. 너무들 종, 종류가 많고요. 아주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어, 특징이 다르기 때문에 다 이렇게 예쁜 모습을 어, 보여주는 어, 다육이들입니다. 자, 루비 립스는 자 만 육천 원에 자, 요 아이들 아, 드릴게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어, 로조죠. 자, 로조 요거는 쌩얼 앞에 보여드렸던 철화 보여드렸고요. 자, 요거는 쌩얼로 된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로조 군생이거든요. 자, 빨갛게 아주 자, 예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자, 이것도요. 자, 이만 원 드립니다. 로조 군생은 자, 이만 원 드릴게요. 자, 로조 군생 이만 원 드리고요. 자, 요거는 크기가 자, 보시면 어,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자, 이만 원 드리는 어, 로조입니다.
자, 요거는 아, 홍등이었죠. 자, 홍등 아, 군생들은 자, 만원씩에 또 드립니다. 자, 홍등 군생은 만원씩. 자, 일단 삼 두 이상으로 이렇게 아, 드리도록 할게요. 자, 홍등은 아, 만원씩 아, 드립니다. 만원. 자, 크기, 아, 요 앞에 크기 보여드릴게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자, 홍등 군생 만원 드리고요. 자, 이거, 어, 백화시즈, 어, 철화입니다. 자, 백화시 철화 이렇게 앞에 쌩얼 있는 아이들, 자, 쌩얼이 이렇게 있고요. 자, 철화도 있고, 이런 아이들은요, 만 육천 원씩에 또 드립니다. 만 육천 원. 자, 백화시즈도 키워서 붙여놓으면, 어, 정말 멋진 아이가 됩니다. 자, 이런 아이들은요, 만 육천 원에 백화시즈 철화 드립니다. 자, 백화시즈 철화는, 어, 만 육천 원 드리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다크, 어, 오팔이죠. 자, 다크 오팔 잘 굳혀진 아이. 자, 크기 좋고요. 자, 이렇게 멋진 아이는 만 원씩에 또 드립니다. 만 원. 자, 요런 아이 갖다 한번 키워보세요. 너무 예쁘죠. 자, 요거 크기는, 어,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다크 오팔 만 원 드리고요. 자, 그리고 스위트, 아, 가든입니다. 자, 스위트 가든. 자, 스위트 가든은 핑크빛에, 아, 분을 뽀얗게 발라놓은 것처럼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드는, 아, 그런 아이입니다. 너무 예쁘거든요. 이것도. 이거 보세요. 약 아주, 어, 연한 핑크, 어, 그런 컬러로 이렇게 물이 들어갑니다. 자, 스위트 가든입니다. 스위트 가든. 아, 수량은 많지 않아요. 이 아이도 만 육천 원씩에 드릴 거고요. 자, 스위트 가든은 아, 만 육천 원에 자, 드립니다. 군생입니다. 스위트 가든입니다. 자, 그리고 이건 샬루 철화고요. 자, 샬루 철화도 이렇게, 자, 다부지게 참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멋지게. 자, 샬루도 빨갛게, 아, 물이 드는 아이고요. 자, 이거는요, 자, 이만 원 드립니다. 샬루 철화. 자, 쌩얼이 달려 있고요. 이렇게. 자, 샬루 철화는 자, 이만 원 드리고요. 크기 보시면 요것도, 어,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샬루 철화들. 자, 요거는 이만 원 드리고요. 자, 요거는 자, 레드, 어, 아, 핑크문이었죠. 자, 핑크문. 자, 핑크문도 이렇게, 아, 너무 멋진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핑크자 들어가는 아이들은 다육이들이 다 또 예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핑크문. 자, 삼 두짜리 기준 하시면 되겠고요. 자, 요거는 만 사천 원에 드립니다. 핑크문. 자, 핑크문은 만 사천 원에 드리고요. 자, 너무 멋지죠, 이 아이도요. 핑크문입니다. 자, 핑크문은, 아, 만 사천 원에 드리고요. 자, 요거 보여드릴까요? 자, 요거는, 아, 정말 예쁜데요. 셀레스테 철화입니다. 셀레스테. 아, 예쁩니다. 얼굴 이렇게 쌩얼 있고요. 철화 보세요.
자, 너무 예쁘게 생겼는데요. 요거 삼 두짜리가 얼굴 쌩얼 삼 두짜리에 자, 이렇게 생긴 아이가 있고요. 자, 요거는요. 자, 철화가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세 개를 보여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멋진 아이. 야, 정말 멋지죠? 자, 이것도 눈에 확 띄는데요. 눈에 띄는, 자, 셀레스테 철화. 자, 이거 멋진 아이는 자, 오만 원씩 드립니다. 오만 원. 자, 이거는 오만 원 드리는, 아, 셀레스테 철화고 정말 많이 컸어요. 요거 저희 갖다 놓고도 정말 오랫동안 이거 많이 키웠습니다. 이렇게 크기 정말 좋아졌, 좋아졌거든요. 자, 셀레스테, 요 철화는요 오만 원 드립니다. 오만 원. 자, 오만 원 드리는 셀레스테, 아, 철화고요. 자, 이렇게 세 개, 아, 보여드렸습니다. 자, 셀레스테 철화 보여드렸고요. 자, 이거는, 아, 파트리크입니다. 파트리코. 자, 이거는요, 자, 이만 사천 원에 드립니다. 파트리코. 자, 이거, 어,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 이것도 아주 멋지게 아주 물이, 아, 들어가는, 아, 그런 아이입니다. 파트리코. 자, 삼, 아, 이만 사천 원. 자, 이거는 이만 사천 원 드리는, 아, 파트리크. 파트리크고요. 자, 이거는 파, 파트리크. 자, 그리고 자, 잠깐만 제가 저 앞으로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아, 리치아이 백금입니다. 자, 리치아이 백금 요거 두 개가 여기, 아, 숨어 있네요. 자, 이거는요 만 원 드릴 겁니다. 만 원. 자, 크기도 좋고요. 멋진 아이. 자, 만 원씩에 이 아이 드립니다. 자, 크기 요거 보시면, 어, 어, 키는, 어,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이렇게 높이가. 자, 크기도 좋고요. 자, 만 원씩에 이 아이 두 개, 어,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거는, 아, 멜로, 어, 포르미스 금이었죠. 자, 멜로 포르미스 금 크기도 좋고요. 자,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금도요. 자, 이거는 만 육천 원 드릴게요. 만 육천 원. 자, 멜로, 어, 포르미스 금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요거는 화, 화분 크기가, 아, 구 센티미터 분이거든요. 이렇게 꽉 차 있습니다. 자, 멜로 포르미스 금. 자, 만 육천 원에 드리고요. 자, 요거, 아, 줄리아나죠. 자, 줄리아나는, 자, 요 군생들은, 아, 육천 원씩에 또 드립니다. 줄리아나는 육천 원. 자, 줄리아나 군생은 육천 원 드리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예쁘게 생겼습니다. 자, 키도 아주 이렇게 쭉 크질 않고요. 이렇게 밑에 있어서 아주, 어, 수담스럽게 아주 굉장히 예쁩니다. 자, 요거는요. 자, 줄리아나. 자, 요거는 육천 원 드리고요. 잠깐만요. 그리고, 어, 요거는, 아, 환엽홍사철화입니다. 자, 환엽홍사철화. 자, 크기는 이제 많이 안 큰 아이고요. 자, 이렇게, 어, 작은, 아, 아담 사이즈로 자, 보여드립니다. 자, 만 육천 원에 환엽홍사, 아, 철화 드립니다. 쌩얼이 있어서, 어, 예쁘고요. 자, 철화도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자, 크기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자, 만 육천 원입니다.
만 육천 원 드리는 자, 환엽 홍사 철화고요. 자, 이거는 아, 레드, 아, 문, 아, 레드탑 철화. 자, 레드탑 철화입니다. 자, 레드탑 철화도요. 자, 만 이천 원씩 해드리고요. 자, 수량은 요 아이들도 어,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레드탑입니다. 자, 레드탑 철화는 자, 만 이천 원에 어, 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는 아르페즈 어, 철화고요. 자, 아르페즈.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철화도 분도 뽀얗게 앉아서 이렇게 예쁜 아르페즈입니다. 자, 요거는 이만 원에 드리고요. 자, 아르페즈는 아, 이만 원에 드립니다. 자, 이것도 크기 어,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너무 멋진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요. 자, 아르페즈 철화는 이만 원 드리고요. 자, 이 아이들은 아, 실버 붐 금입니다. 자, 실버 붐금. 자, 이것도 아, 여러분들 자주 어, 보여드리는 아이는 아니고요. 어, 아주 좀 오랜만에 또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생겼는데 지난번에는 이제 요런 자구들이 속에서 나오질 않았거든요. 지금 자구들 얼굴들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자, 이거 마디 사이에서는 자구들이 나오더라고요. 크면서. 자, 이렇게 보시면 자구들 다 보이는 게 나오는 게 보입니다. 자, 여전히 똑같이 가-, 같이 가격은 자, 이 아이들은요 만 이천 원씩 해드립니다. 만 이천 원. 자, 만 이천 원 드리는 실버 붐 금입니다. 자, 이거는요, 어, 특징이 이제 금이 실버색에다가 이렇게, 아, 라인이 금이 쭉쭉 가는, 아, 실금이 가는, 아, 그런 특징이 있고, 이렇게 아주 뽀얗게, 아, 분, 분도 앉아 있어, 앉아 있어서, 아, 예쁜, 아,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거의 다 지금 자구들이 나오네요, 속에서. 자, 실버 붐 금은 만 이천 원, 아, 드립니다. 만 이천 원. 자, 요거는 이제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저기 옐로우 멜로우거든요. 자, 옐로우 멜로우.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한 두 개 정도, 세 개 정도 합식하라고 제가 한번 말씀드렸는데, 지금 좀 많이 커져가지고 두 개만 합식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자, 이거는 육천 원씩 해드립니다. 옐로우 멜로우 육천 원. 자, 옐로우 멜로는 아, 육천 원씩에 아, 이 아이들 드리고요. 자, 이거, 어, 아무거나 받으셔도, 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너무 멋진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물도 지금 요거는, 어, 밖에서, 어, 지금 있어서 너무 예쁘게 물이 지금 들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자, 옐로우 멜로우는 자, 육천 원씩에, 아, 드리고요. 자, 이거 레드베리 철화죠. 자, 레드베리 철화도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올해 레드베리 농사가, 어, 잘 안 됐어요, 정말. 그래서 이렇게 그 중에서도 굉장히 좀 좋은 아이들만 이렇게 뽑아 가지고 보여드립니다. 자, 레드베리 철화는 자, 팔천 원씩 해드립니다. 팔천 원. 자, 레드베리 철화는 자, 팔천 원씩, 아, 드리고요.
자, 이 아이들은 자, 화이트 엔젤입니다. 자, 얼굴 아, 굉장히 많고요. 아주 이렇게 아주 짤막하게 아주 달궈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어, 너무 예쁜 모습을 하고 있고요. 자, 얼굴이 좀 많아서 어, 키워놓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만 육천 원씩에 화이트 엔젤 드립니다. 자, 마이, 화이트 엔젤은 만 육천 원씩에 드리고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화이트 엔젤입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얼굴 작은 아이도 가격은 똑같지만 얼굴 많은 거 이렇게 세 개 먼저 드릴 거예요. 자, 이 아이들. 자, 화이트 엔젤입니다. 만 육천 원, 어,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아, 쉐린입니다. 자, 쉐린. 자, 예쁘게 물들은 아이. 자, 두 개 보여드리고요. 만 원 드리고요. 쉐린은 만 원 드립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크기도 아, 좋고요. 아주 멋지게 아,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쉐리는 자, 만 원에 드립니다. 자, 크기 보시면 이것도 십칠 센티미터 이상 어, 되는 크기입니다. 쉐린입니다. 쉐리는 어, 만 원에 드리고요. 자, 이거는 아, 블랙 아, 핑크입니다. 블랙 핑크. 자, 블랙 핑크도 자, 물이 들어가는 모습이 살짝 보이고요. 이렇게 자, 만 사천 원에 드리는 블랙, 블랙 핑크 아, 군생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블랙 핑크. 자, 만 사천 원에 드리는 군생. 자, 보여드리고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자, 이렇게 예쁜 아이들 드릴 겁니다. 자, 블랙 핑크는 만 사천 원 드리고요. 자, 이거 아담이었죠. 자, 아담. 자, 아담 군생들도 크기 굉장히 좋아졌고요. 자, 이렇게 얼굴들이 아주 활짝 펴가지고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요, 육천 원씩 해드립니다. 육천 원. 자, 아담 군생은 자, 육천 원에 드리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아, 까르띠에였죠. 자, 까르띠에도 예쁜 모습으로 이렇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자, 너무 예쁘죠, 까르띠에. 자, 환엽으로 된 까르띠에고요. 자, 이거는요, 만 육천 원에 드립니다. 까르띠에. 자, 이거는 화분이 꽉 차 있고요. 십이 센티미터 꽉 차 있습니다. 자, 이거 까르띠에는 만 육천 원 어, 드릴게요. 자, 이 아이는 아, 푸미라 철화 크기 아, 좋은 아이 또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쌩얼들은 하나씩 다 있더라고, 밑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 자, 푸미라 철화 만 이천 원씩 해드리는 크기 아, 좋아진 아이입니다. 자, 푸미라 철화는 만 이천 원 드릴게요. 크기는 자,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자, 푸미라 아, 철화 자, 만 이천 원씩 해드리고요. 자, 이거 얼음공주 어, 젤리입니다. 자, 얼음공주 젤리는 지금 수량이 아, 요거 하나 지금 남아 있습니다. 마감이에요. 자, 요거 하나뿐이고요. 자, 만 이천 원 드리는 자, 얼음공주 젤리. 이것도 한 몸으로 되어 있는 아이거든요. 한 몸. 자, 이거 얼음공주 젤리는 자, 만 이천 원에 이 아이 드립니다. 만 이천 원.
자, 크기 아주 굉장히 좋고요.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자, 얼음공주 젤리 하나 남은 아이, 아, 요거 드리고요. 자, 요거는 아리엘 철화였죠. 자, 아리엘 철화도 크기 좋은 아이입니다. 자, 만원씩에 아, 드립니다. 만 원. 화분이 꽉 차가지고요. 지금 속에 이런 식으로 꽉 차서 크지를 못하고 있을 정도로 이렇게 꽉 차 있습니다. 자, 아리엘 철화는 크기 좋고요. 만원에 아, 드립니다. 만원. 자, 이것도 보통 십일 센티미터 이상 충분히 넘습니다. 자, 아리엘 철화는 자, 만원에 드립니다. 자, 큐빅 프로스티금 두 개만 또 보여드립니다. 크기 굉장히 큽니다. 자, 높이 보세요. 높이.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거는요, 만 육천 원씩에 아, 드립니다. 만 육천 원. 큐빅 프로스티금은 만 육천 원 드릴 거예요. 높이 보시면 이것도요, 자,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이렇게 높이 좋, 좋습니다. 크기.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이것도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자, 두 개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두 개 만 육천 원입니다. 자, 큐빅 프로스티금 두 개는 만 육천 원씩에 아, 드릴게요. 자, 또 멋진, 어, 아이 보여드립니다. 자, 이거는요, 울리카테 카바나 철화고요. 자, 울리카테 카바나. 자, 이것도 시중가는 가격이 엄청 무거운 아이입니다. 자, 울리카테 카바나. 자, 사만 원 드립니다. 사만 원. 자, 또 멋진 아이 갖다 한번 예쁘게 또 한번 키워보세요. 요것도 멋진 아이입니다. 자, 고급 품종이고요. 울리카테 카바나 철화. 자, 사만 원 드리고요. 사만 원. 자, 예쁜 아이, 아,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루비도나 철화였죠. 자, 루비도나 철화도 자, 사만 원씩 해드리는 아이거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크기에 비해서 가격은, 아, 저렴할 거예요. 이 정도면 사만 원 드리면요. 자, 크기도 좋아졌고요. 자, 사만 원 드리는 자, 루비도나, 아, 철화입니다. 자, 이것도 예쁜 아이고요. 자, 루비도나 철화 크기도 요거는, 어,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자, 루비도나 철화 보여드렸고요. 자, 이번에는, 어, 에오니움, 어, 몇 종류 보여드립니다. 자, 요거, 자, 안나입니다. 자, 안나. 자, 이렇게, 아, 물이 요것도 이제, 어, 들어가는 게 살짝 살짝 보이거든요. 너무 예쁜 모습으로, 어, 변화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 요런 식으로 전체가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자, 물이 끝에만 살짝 지금 들어 있고요. 자, 요거는, 아, 안나는 자, 육만 원에 드리거든요. 육만 원. 자, 요것도요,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목대로 생긴 아이들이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안나입니다. 자, 이것도 아주 고가의 다육, 고가의 그 에오니움으로, 어, 판매가 되는, 아, 그런, 어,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거 안나는 자, 육만 원에 드리고요. 자, 높이, 화분 상면 높이는, 어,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어요. 이렇게요. 자, 안나는 칠만 원 드리고요. 칠만 원.
자, 그리고 아주 인기가 아주 대박인 아이입니다. 자, 이거는 레드, 아, 딤플이고요. 자, 레드 딤플. 자, 이거는 아, 한번 올려드리면 추가로 주문까지 해서 굉장히 많은 수량이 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아주 인기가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레드 딤플. 자, 크기도 좋아졌고요. 뿌리는 아주 완벽하게 아, 잘 내려 있습니다. 자, 레드 딤플. 자, 사만 원 드리고요. 레드 딤플은 사만 원 드립니다. 자, 영상 거 이외에도 참 좋은 아이들 많이 있거든요. 수량이. 저희고 많이 수량이 있기 때문에 그냥 좋은 거 달라고 하시면, 어, 믿고 하시면, 어, 좋은 거 챙겨 드리도록 할게요. 자, 레드 딤플 사만 원씩에 어, 드립니다. 사만 원. 자, 영상 거 달라면 또 영상 거 드리고요. 저 영상 외에도 더 좋은 아이들이 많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거는 홍동백금이었죠. 자, 홍동백금. 자, 홍동백금도 자, 이제 이렇게 어, 자리 제대로 잡았어요. 자, 사만 원에 자, 홍동백금도 드리고요. 자, 사만 원 드리는 홍동백금. 자, 크기들은 거의 비슷합니다. 자, 이렇게. 자, 크기들이 거의 비슷비슷하고요. 자, 멋진 아이입니다. 자, 홍동백금 이렇게 생겼어요. 자, 풍성하죠. 굉장히 풍성하게 얼굴도 많습니다. 자, 홍동백금 사만 원에 드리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아, 여왕의 향기거든요. 여왕의 향기. 자, 이름도 멋지게 지었지만 요것도요, 멋지게 물이 드는 아이거든요. 자, 여왕의 향기. 자, 물드는 모습 보세요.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아주 너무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저 여왕의 향기. 자, 이것도 사만 원씩에 드리고 있습니다. 사만 원. 자, 여왕의 향기 사만 원 드리고요. 자, 너무 멋진 아이거든요. 자, 이 아이 사만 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자, 호리진 군생입니다. 자, 호리진 군생 크기 굉장히 좋고요. 이렇게 얼굴도 많습니다. 자, 보시고요. 자, 요거보다 요거의 얼굴이 더 많은가요? 자, 이렇게 너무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얼굴은 일단 어, 제가 한번 세볼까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한 개 정도 되겠네요. 자, 이렇게. 자, 호리진 요 아이, 아, 십일 두짜리. 자, 요거는요. 자, 이만 원 드릴 거예요. 이만 원. 자, 여기 그 중에 얼굴 아이, 많은 아이가 지금 몇 개가 있거든요. 아, 십일 두짜리 정도, 어, 챙겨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요. 자, 이만 원 드릴게요. 호리진 군생. 자, 이만 원 드립니다. 자, 크기 아까 보셨죠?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고요. 자, 호리즌. 자, 이만 원 드리고요. 자, 그리고, 어, 여기 요 아이는요. 프리모리죠. 자, 프리모리. 자, 명품 중에 또 명품. 자, 프리모리 요 아이들은요. 만 육천 원씩 해드렸습니다. 만 육천 원. 자, 크기, 아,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프리모리는 만 육천 원 드립니다.
자, 그리고 자, 요거는 아, 플로리디테. 자, 이것도요. 어, 수량은 지금 많지가 않아요. 지금 이제 거의 다 마감이 됐습니다. 크기 아주 굉장히 큰 아이거든요. 자, 요거는요. 어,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온 아이고요. 만 사천 원씩 해드렸습니다. 자, 이 플로리디테는 만 사천 원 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자, 라피네 아, 루즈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자, 멋지게 아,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자, 이거는 진하게 아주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제가 아, 여러분들 가끔 보여드렸죠. 이거 물 드는 모습을. 자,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갈 겁니다. 우측에 아, 물든 모습은 제가 보여드립니다. 자, 라피네 루즈는 자, 만 이천 원 드리고요. 만 이천 원. 자, 이거는 아, 크기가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십삼 센티미터. 자, 라피네 루즈고요. 자, 이거는 아, 블로리아죠. 자, 블로리아도 두 종류를 저희가 항상 보여드립니다. 자, 아, 작은 아이 보여드리고요. 만원짜리 보여드렸었고요. 자, 이거는 약간 큰 군생들 만 육천 원씩 해드리는, 자, 크기 약간 더 큰 아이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얼굴도 많고요. 자, 만 육천 원 드리는 아, 블로리아. 자, 요 아이들 보여드리고요. 블로리아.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블로리아는 자, 만 육천 원씩에 아, 드립니다. 자, 블로리아 만 육천 원씩 해드리고요. 자, 오늘 어, 영상 마지막으로 보여드립니다. 자, 이거는 오늘 아, 저희가 그 에스메랄다 큰 대품을 보여드렸습니다. 오만 원짜리. 자, 이거는 그거 삼분의 일 정도 크기지만 그래도 제법 좋은 아이들 몇 개 있거든요. 이렇게. 자, 이만 사천 원에 드릴 거고요. 자, 삼만 원짜리거든요. 이것도요. 자, 이만 사천 원에 어, 에스메랄다. 자, 이거 두 개 보여드립니다. 자, 이거 이만 사천 원 드리는 아이들 수량이 한 다섯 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자, 에스메랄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이렇게 이렇습니다. 에스메랄다 요 크기는 어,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자, 이렇게 어, 비슷비슷하네요. 크기는. 자, 에스메랄다. 자, 요 아이 하고요. 자, 요 아이. 자, 이렇게 두 개 보여드리고요. 자, 이만 사천 원에 아, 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해서 올려드리고요. 자, 주문 주시는 건 또 열심히 또 포장해서 어, 내일 도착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